박수. 우리와 함께 주여.
우리와 함께 주여 머무르십시오. 식탁에 같이 앉아 빵을 나눕시다.
착하신 우리 목자.
착하신 우리 목자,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고 다시 사셨네.
둘, 셋, 넷.
우리와 함께 주여 머무르십시오. 식탁에 같이 앉아 빵을 나눕시다.
2절. 주님은 나의 목자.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네. 나 주님의 집에서 영원히 살리라.
큰 목소리로.
우리와 함께 주여 머무르십시오. 식탁에 같이 앉아 빵을 나눕시다.
파란 풀밭에.
파란 풀밭에 나를 눕게 하시고
생수를 마시어라.
생수를 마시어라. 물터로 나를 끌어주신다. 우리와 함께 주여 머무르십시오. 식탁에 같이 앉아 빵을 나눕시다.
식탁에 같이 앉아. 한 번 더.
식탁에 같이 앉아 빵을 나눕시다.
박수. 네. 아이고, 먼 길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날씨가 또 더웠고 후덥지근한 대구인데, 네, 이렇게 오신다고 에어컨 좀 빵빵히 틀어놨는데, 조금 아직 더우시죠? 조금 있으면 시원해지실 겁니다. 네. 대전에서 오셨습니까? 대전, 네, 대전 한번 손 들어주십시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대전, 네, 성심당 빵이 맛있잖아요. 맞죠? 네. 그리고 또 어디서 오셨지? 어디요? 전주! 와, 네, 반갑습니다. 전주. 와, 전주 비빔밥 아닙니까? 그렇죠. 네, 전주 비빔밥. 대구에도 전주 비빔밥 많습니다. 자, 그리고 수원! 수원! 네, 와, 수원 반갑습니다. 수원. 네. 수원은 갈비찜이죠? 맞습니까? 수원 갈비. 수원 왕갈비 대구에도 많습니다. 자, <laughs> 또 어디에서 오십니까 혹시? 부산! 부산! 와, 부산!
부산 반갑습니다. 네, 부산 자갈치 시장. 네, <laughs> 맞나? <laughs> 또 어디서 오셨어요? 마산. 마산 반갑습니다. 마산은 땅콩 카라멜인가요? 뭐가 유명하지? <laughs> 뭐가? 아구찜. 아, 아구찜. 아, 소주 생각나네. 아구찜. 예. 마산 아구찜 유명하군요. 또 어디서 오셨습니까? 혹시? 진주? 진주 교구가 있습니까? 아, 마산 교구 아닙니까? 네. 그리고 또 저쪽에 조금 약간 인터내셔널 느낌이 나는데 어디서요? 꽃동네. 꽃동네. 와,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꽃동네는 뭐가 유명하죠? 꽃이 유명한가요? 네, 알겠습니다. 꽃동네는 꽃이 유명한 것으로 그렇게 알겠습니다. 네, 점점 들어오고 계신데요. 이제 저희가 일정이 좀 연기가 돼서 계속 늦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순서를 또 기다리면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면서 네, 그 다음 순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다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태초부터 시작된 하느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박수! 네. 듣고만 계시지 말고 함께 불러주세요. 자, 옆에 분들하고 사랑스럽게 가사의 뜻을 생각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불러보겠습니다. 태초부터 하나, 둘, 셋, 넷.
태초부터 시작된 하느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다 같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한 번 더. 당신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박수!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신 사람들이십니다.